영웅들이여, 전투를 준비해라.
훌륭.
아니다.
특성을 선택해라.
미드에 있어야겠다.
왜?
저는 중앙으로 갈게요. 요한나가 있으니까 요한나, 발라, 켈타스 하나씩 쏘고 DT로 가죠.
날 못 믿겠단 건가?
DT. 더티한 DT로. 자, 켈타스입니다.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 얘가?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근데 불덩이 장렬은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용의 둥지가 이 용 탔을 때나 혹은 용을 상대방이
아주 좋아.
4, 3, 2, 1.
탔을 때 이게 불덩이 장렬보다는 이제 그 불사조로 견제를 많이 넣을 수 있거든요.
전투를 시작하자.
그래서 불작 쓰기엔 좀 아쉬워요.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온다이. 욕심 난다이. 들어오고 싶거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어 있지. 어쩔 수 없어. 사람이라면 들어오게 돼 있다. 너희들의 심리를 노리는 나는 젠장. 이어. 온다니까. 온다니까.
언제든지
뻥이야. 이 선지야.
나를 가로막는 불타리라.
어우, 되게 아프네.
고대 신단이 깨어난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라.
자, 저는 여기서 혼자 솔라인을 서도록 하죠. DT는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탁월한 선택이군.
자, 무라딘 내려간 거 확인했으면 밉시다. 근데 밀 때, 불기둥 한 번 정도만 사용하시고요. 굳이 살아있는 폭탄까지 쓰시면 안 돼요. 왜냐? 마나가 없어요. 큰일 납니다, 이거.
이루어지리라.
서둘러라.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자, 다음번 쿨 왔을 때 해볼 만한데. 어? 이건 왜 공짜?
그렇지.
흥미진진해. 훌륭한
내 영광
아우, 아우,
너의 잊지
이유
아우, 저놈의 슬로우.
않겠노라.
왜 이렇게 느리지? 아이고, 이거 찍었네. Q네? 뭐야? 왜? 이러면 괜찮죠? 이러면 광역딜이 없죠, 상대방?
기다리는
이러면 상대방 광역딜이 없습니다. 아닌가? 이러고 다시 눈보라 갈려 갈 건가? 근데 가지로 저분은 참 꾸준하죠, 사람이.
엔더레 쿠엘탈라
원래 사람이 좀 저래야 돼요. 위축 갑시다. 위축으로 진정한 뽕맛을 한번 봅시다. 자, 위축으로 진짜 뽕맛을 한번 해봅시다.
원
남자는 위축이에요. QJ나는 1대1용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1대1용인데, 그러고 눈폭풍 가네.
원한다.
자, 사림의 절정을 보여드리죠. 위력 축적을 쌓은 사람이 얼마나 치졸해지고 살릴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자, 앞으로 가면 안 됩니다. 레이너는 저기 아래로 가는데 레이너만 있잖아요. 그럼 제이나는 다른 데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설마
용을 풀어줘. 그 힘을 휘둘.
밑에서 잡던 거 아니었나? 아, 상대 4명이서 왔다 갔다 하네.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네 이거.
날 쓰러뜨렸다고 너무 으스대지 마라.
이분은 이걸 왜 가지? 별로 가져가지도 않으면서 용병. 거기다 이게 주위 용병들이랑 용병들 사이에 있어야 돼요.
언제든지.
이런, 이제 잡히겠다. 안 잡히려나? 됐네요. 오. 자, 아래쪽 가져가고 위쪽도 마저 가져가면 됩니다.
탁월한 선택이군.
됐어요. 자, 그리고 핵분열 폭탄. 이제 좀 켈타스가 딜이 나옵니다. 자, 아래쪽에서 좀 싸우고 있고. 자, 빨리 밉시다 그냥.
아군을 도와주십시오.
엔도엔 퀘타
자, 빨리 밀어야 라인 주도권을 가져가죠. 뭣도 모르고 올라올 때 덮치도록 하죠. 이 레이저 쏘겠다.
훌륭.
자, 레이저 피하고. 아, 이것도 시작이네 이거. 진짜 까다로운데.
이루어지리. 내 영광에 걸맞은 치유로
오! 됐어요, 됐어요. 무리하지 맙시다.
부상이 심각하시군요.
예헤이.
치유의 손을
자, 뺏었어요, 발락 아래서.
나의 길을 밝히노니.
아, 이거 위축 좀 쌓아야 되는데. 구슬도 못 챙기겠고. 이거 4명 갱킹이 너무 압박이 심한데.
탁월한 선택이군.
아, 이거 못 지키겠다. 아, 됐어요. 위에 뺏었네요. 자, 최소한 살립시다. 이 너무, 너무 끌려다니는데 지금.
그렇지.
아, 이거 모랄레스 원정이를 어떻게 커버를 못 치겠다.
엔도에나 쿠엘탈라스.
이게 한번 재미를 봐야 되거든요. 아군이 경험치 차이가 너무 심해서 얘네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세례를 받아라! 훌륭해.
자, 아래쪽에서 발라가 가져가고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상대방이 두 명이 내려오면은 위쪽에 세 명밖에 없는 거고, 이제 요걸 최대한 활용합시다. 10렙부터, 10렙부터.
이 요새 방어선을 형성하십시오.
자, 10렙부터 갑시다. 10렙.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자, 아래쪽에서 발라가 경험치 챙겨주면 딱 10렙 찍죠?
이렇게 지어볼 수
자, 발라는 튀고 빠질 때 됐습니다.
진짜
자, 그리고 돌아가야죠. 일로 갔다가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자, 위쪽에서 디아블로가 가져가고, 아, 눈치 싸움이 엄청 심하네요. 아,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언제든지
아, 왠지 딱 여기 필인데. 아, 가즈로가 위에 있네요. 됐어. 뻥뻥 터져라. 됐습니다. 게임이 한 방에 터지는구나.
지금
그렇지, 불사조. 잘한다, 불사조. 위축이 그냥 뻥뻥 쌓이는구나.
이 영웅을 처치하십시오.
아, 위축 쩔어. 3stack이야. 위축풀 불덩이 맞으면 뭐라 원컵이지 안 날걸요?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30%밖에 증댐이 안 돼서. 자기한테 보호막 쓰면 돼요. 그러면 안 죽을 겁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 오예, 위축 쌓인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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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언제든지
나도 위축 복맛에 한번 취해보자. 왜? 핑을 왜 찍어? 거기 뭐 있어?
이 요새는 무너져야 합니다.
자, 경험치 챙기는 것보다는 라인을 터트려서 경험치를, 그 경험치를 챙깁시다.
내 영역은 얼마든 치유.
아, 얘네 진짜 엄청 많네.
탁월한 선택이.
자, 됐죠. 위에 밀었고 13레벨만 찍으십시오. 13레벨만 찍으면 그때부터 그냥 위축 쌓인 그냥 살아있는 폭탄이 톡톡톡 그러면 상대방 멘탈이 펑펑펑. 아이, 마땅한 데가 없네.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
됐어, 됐어, 됐어. 됐습니다. 자, 연쇄 폭탄 찍었고, 자, 됐어요. 재미 엄청 보네요 지금.
학살의 시작.
예, 위축 쌓인다.
이 용을 파괴.
아, 불 잘 붙는다. 불이 그냥 뻥뻥뻥 터지는구나.
아름답. 일단 먼저
크, 디아블로 분이 간을 잘 보네. 간을 잘 봐. 어떻게 딱 재미가 나오는지 딱 아시네, 이분이. 그 다음에 불, 불, 빵, 에어본. 아하, 뻥뻥 터집니다.
겨울 퀄타다. <laughs>
크, 좋다, 좋다. 자, 이것도 불 번지고, 번지고, 번지고 난리 납니다, 이거.
훌륭.
아, 근데 켈타 위축할 때는 좋은 게 상대방이 물로 들어오는 친구가 없을 때 그렇게 해야 돼요. 물로 들어오는 친구가 없을 때. 근데 지금은 무라딘밖에 없잖아요, 상대방. 이게 가즈로가 픽이 나와버려서. 그래서 위축 간 겁니다.
아주 좋아.
아니면은 조금 애매해요, 그냥 가긴.
심장 안에 힘이 모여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
자, 구슬 스택 잘 쌓이고 있고. 아이고, 구슬 나눠 먹지.
아주 좋아.
자, 이럴 때 저도 이렇게 장판 까는 겁니다. 맞장판. 좋아, 좋아, 좋아. 물어, 물어, 물어. 오, 중력폭탄 조심하고.
더 이상 용을 창작에 돌지 마. 봉인을 풀어라.
훌륭해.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잠깐 숨 좀 돌려야겠.
아, 얘 알어. 아, 얘 알어. 아, 알어. 아, 알어, 알어. 아, 내 위축. 아, 가즈로가 각을 중력폭탄이 되게 잘 들어가 버렸네. 그러니까 제이나 슬로우 맞으면서 중력폭탄이 너무 잘 들어가 버렸어. 안 돼, 내 스택. 내가 열심히 쌓아놓은 내 스택.
자, 다시 천천히 스택 쌓으면서 가봅시다.
다시는 저들을 과소평가하지 않으리라.
아, 저게 가지로 뽕 맛이긴 한데, 아, 저걸, 거기다가 정말 까다로운 게 이분 특성이 고정 특성이거든요. 이거 기름 찌꺼기. 이게 너무 까다로워요, 이게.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들켰어. 자, 됐어요. 비전 보호막.
순수한 말이 내 몸을 렌도에나 쿠엘탈라스.
아, 위축을 다시 쌓으러 갑시다. 자, 상대는 top 밀러가고 우리는 아래쪽 밉시다. 아래쪽 밀고 잘하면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일사결
자, 여기다가 건물에다 불 지피면 한 번에 펑펑펑.
계속 밀어붙이.
자, 미는 속도는 아군이 훨씬 빠르죠?
요새를
왜냐면 미리 밀어둔 게 많아서.
언제든
그리고 가저로 저분은 합류를 잘 안해. 네, 저분 버릇을 알아. 저분은 합류를 진짜 잘 안 하죠. 그래서 제가 알아요. 이때는 핵 갖고 오자고 같이?
하나의 전력입니다. 아군 요새를 방어하십시오.
선체를 잃은 것 같구나.
아, 저긴 투사가 있었구나.
원한다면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위험, 위험, 위험제, 위험제. 자, 그럼 위쪽 가서 먹어야지, 빨리.
이루어지리라.
빨리 뛰어가서 위쪽 먹어야지. 상대방 아래로 내려가니까. 자, 그리고 취약, 석화, 집행자. 큰일 났다.
탁월한 선택이군.
자, 건물 상황은 아군이 하나를 더 밀었네요.
아군을 도와주십시오.
하나 차이긴 한데. 이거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지?
원한
자, 니가 스킬 쓰면 나도 스킬. 장판 싸움으로 가면 제가 이깁니다. 쿨이 짧아서. 딜은 그만큼 안 나오지만.
언제든지.
아, 중력폭탄이 너무 까다롭다. 제이나 슬로우 때문에 중력폭탄을 맞을 수밖에 없는데.
훌륭해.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라.
자, 천천히 진행합시다. 천천히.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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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탁월한 선택이
이 영웅을 처치하십시오.
이거, 각 나온다. 각 나온다. 각 나온다. 각 나온다. 각 나온다. 안 되나? 아, 모랄레스? 아, 너무 상대방도 그렇고 아군도 그렇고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데?
아주 좋아.
이거 모랄만 오나? 아, 또 절로 가네. 아, 이거 눈치 싸움 엄청 심하네요. 아, 이거 위축이 없어가지고.
계속 힘내십시오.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
이거 덮칩시다. 이거 덮쳐서 얘 잡으면 한타 할 수 있다. 연다. 게임 연다. 게임이 열린다.
훌륭한 실수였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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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모랄레스 잡으면 됐지. 또 뭐가 필요해? 자, 디아블로가 타면 되겠죠? 디아블로가 공 쐈으니까.
엔도엔 쿠엘탈라스.
그러면 가기 전에 여기를 정리를 하고 갑시다. 정리를 하고 타면 되겠죠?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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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나는 정리충! 자, 폭풍의 번개.
바로 내가 원하던 것. 이루어지리라. 나를
알아요. 나도 알아. 정리만 하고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요. 내가 금방 갈게요. 이거 결국 20렙 찍을 때까지. 아니, 몇 렙 때부터 이거 했죠? 레벨 몇 대부터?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훌륭.
오, 물렸어, 물렸어. 안 물렸어.
내 영광 얼마든 치유.
아직 안 물렸어. 난 아직 물린 게 아니야. 오, 너무 앞으로 갔다. 너무 앞으로 갔다.
원한다.
자, 아래쪽에서 공성이 라인 밀어주고 있고요.
엔도에나 쿠엘타.
자, 스턴만 걸리지 맙시다. 스턴 걸리면 큰일 나거든요, 지금 게임이. 오호, 중력폭탄 덕분에 잘 피하고. 자, 사망. 뻥뻥 터져라, 이것들아.
상대를 잘못했네.
뻥뻥. 됐어, 됐어, 됐어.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 됐어, 됐어. 나는 켈타스란 남자.
이놈의 불꽃
난 물러납니다.
매우 강력하지.
아군을 도와주십시오.
됐어, 됐어, 됐어.
길을 밝히.
어휴, 잘 물었다. 아, 무슨 한판 이게 이렇게 힘들어. 하긴 게임은 이래야 제맛이죠. 불사조의 신. 그나저나 나는 비전 보호막 찍어놓고 한 번도 못 썼네, 비전을. 이렇게 안 쓰는 게 좋아요, 비전. 괜히 비전 써봤자 뭐 별거 없습니다. 비전 보호막 안 썼다는 건 그만큼 잘 사렸다는 거니까 잘한 거지요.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유, 힘들어.
승리의 기쁨은 만끽.
무슨 눈치 싸움을 이렇게까지 해?